안녕하세요, 동국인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번 주에 벚꽃이 만개했죠? 금방 져버리기 전에 주말 나들이를 다녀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만개한 벚꽃을 보며 아름답다고 생각함과 동시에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 잠시 울적해지기도 했는데요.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는 말도 있을 정도니까요. 아직은 따뜻한 봄을 더 만끽하고 싶지만 이제 현실로 돌아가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캘린더에도 과제의 데드라인과 시험 일정들이 점점 빼곡히 채워지고 있는데요. 삼월을 열심히 즐긴 만큼 오늘부터는 함께 시험을 대비해봅시다. 저는 일단 오늘 수업만 집중해서 들어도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모두가 봄바람에 취해 있을 때 학점을 쟁취해, 쟁취해보자고요. 동국인 여러분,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동네에 가요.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결에 스쳐갈까, 내 맘에 심어질까, 너에게 주고만 싶어요. 사랑을 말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 너의 모든 눈물 닦아주고 싶어. 어서 와요 그대. 매일 기다려요. 나 웃을게요 많이.
그대를 위해 많이 많이 웃을게요. 우리 손잡을까요? 얼마나 사랑하는데 오늘은 안아줘요. 왜 자꾸 놓아주려 해? 놓아주려 해. 바람처럼 사라질까? 내 마음을 채워줄까? 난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
아직도 생각나요. 그 아침 햇살 속에 수줍게 웃고 있는 그 모습이. 그 시절 그땐 그렇게 갈 데가 없었는지 언제나 조조할인을 우리 차지였었죠.
돈 오백 원이 어디냐고 난 고집을 피웠지만
사실은 좀 더 일찍 그대를 보고파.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제 주말에 변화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품에 가득한 첫사랑. 수많은 연인들은 지금도 그곳에서 추억을 만들겠죠 우리처럼. 손님이 뜸한 월요일 극장 뒷자리에 난 처음 그대 입술을 느낄 수가 있었죠. 나 자신도 믿지 못할 그 은밀한 기적 속에 남자로 나는 다시 태어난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함께한 순간 이제 주말에 명화됐지만 가끔씩 나는 그리워져요. 품에 가득한 첫사랑.
오늘 사월 팔일, 혹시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 부처님 오신 날의 매해 음력날이라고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은 불교의 연중 기념일 가운데 가장 큰 명절로 초팔이라고도 불립니다. 불교의 석가모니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한 법정 기념일인데요. 이날은 보통 많은 분들이 사찰을 방문해서 연등제를 보거나 공양을 하는 등 잠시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벗어나 자신을 돌아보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올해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전통 등 정시, 전시회가 진행되고 오월 십일일에는 연등 행렬이 예정되어 있다고 해요. 부처님 오신 날의 기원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석가모니는 기원전 오백육십삼 년 음력 사월 팔일 인도의 북부 지역에 위치한 카필라 왕국에서 샤카족의 슈도다나와 마야부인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성은 고타마였고 출가 전의 이름은 시타르타였습니다. 시타르타가 출가 수행하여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이 되자 사람들은 그를 석가족 출신의 성자, 즉 석가모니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사실 석가탄신일이 우리에겐 더 친숙한 이름인데요. 석가라는 단어가 샤카를 한자로 표기한 것인데 샤카가 고대 인도의 특정 민족 이름이었기 때문에 부처님을 지칭하기에는 맞지 않다고 느꼈던 불교계 요청에 따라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부처님 오신 날이 공식 명칭이 되었다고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에는 연등 및 관등놀이를 중심으로 방생, 물놀, 성불도놀이 등 갖가지 민족 행사가 행해진다고 하는데요. 이는 석가모니가 이 세상에 와서 중생들에게 광명을 준 날이라는 뜻으로 불교적 의미로 지혜를 밝힌다는 상징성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연등을 다는 것은 빛이 깜깜한 어둠을 몰아내듯이 지혜의 불을 밝혀 번뇌와 무명의 어둠에서 벗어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연등을 만들 때에는 거북등, 오리등, 학등, 잉어등 같이 민속신앙의 의미를 담은 다양한 모양을 만들고 등을 달 때 등대를 세워 각종 깃발로 장식하거나 연등을 실은 배를 물에 띄우기도 하죠. 이와 같은 축제 분위기인 연등 행사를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곤 했는데 이는 관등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노래 두 곡 듣고 동국대학교 연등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얼어붙은 마음에 누가 입 맞춰줄까요? 봄을 기다린다는 말, 그 말의 근거가 될 수 있나요? 바삐 오가던 바람 여유 생겨 말하네요. 내가 기다린다는 봄 왔으니 이번엔 놓지 말라고. 세리 고개 내민 내게 첫봄 인사를 건네줘요. 피울 수 있게 도와줘요. 이 마음 저무는 날까지 푸른 낭만을 선물할게. 초라한 나를 꺾어가요.
숨죽여 날 잊고서 너의 눈 속에서 오랫동안 빛날 수 있길 바랐지. 있잖아, 사람들의 꿈들은 너무 먼 얘기 같아. 내가 바라는 내 모습도 밀어닥치는 해가 너무 빨리 느껴져. 아, 우리는 멀어지는 밤을 또 함께 할 거야. 난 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해 매며 단 하나의 꿈을 바라네. 상처 이면에 담아둔 작은 맘, 나 까만 너의 웃음 속을 사랑해. 너의 밤 찰나의 꿈을 바라네. 가만 비춰본 당신의 한숨 속을 난 보내.
숨죽여 바라보는 서로의 눈 속에서 수많은 너의 밤을 느낄 수 있어. 끝이 없는 내 방황도 네 품에 거칠 수 있었어. 밀어닥치는 해가 너무 빨리 느껴져.
아, 우리는 멀어지는 밤을 또 함께 할 거야. 너와 난 사람들의 모습 속을 찾아해 매며 단 하나의 꿈을 바라네. 상처 이면에 담아둔 작은 맘, 나 까만 너의 웃음 속을 사랑해. 너의 밤 찰나의 꿈을 바라네. 가만 비춰본 당신의 한숨 속을 난 보내.
오늘이 저물어 밤이
저희 동국대학교도 불교재단인 만큼 이 시기에 맞춰 연등제가 열리는데요. 지금도 캠퍼스를 보면 곳곳에서 다채로운 연등을 볼 수 있죠. 아직은 준비 중이지만 시간이 좀 더 지나면 헐떡고개 쪽이나 신공학관 쪽 등 잘 보이지 않는 곳에도 연등이 빼곡히 찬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는 학교 전체가 연등으로 빛나서 밤에도 환한 동국대학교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연등제가 한창일 때는 학교에 약 칠천여 개가 넘는 연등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연등제 때 진행되는 특별한 이벤트도 있죠. 소원 등표 작성하기인데요. 학생들이 각자의 소망을 적어서 연등에 다는 행사입니다. 바람이 불 때 연등과 소원 등표가 함께 휘날리는 모습이 굉장히 예뻤던 것 같아요. 지나가다 등표를 보면 수많은 꿈과 소망들을 볼 수 있는데 연등의 색만큼이나 다양한 소원들을 보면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왠지 같이 바라게 됩니다. 아직 소원을 안 단 분들이 있다면 공강 때 가서 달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 염원한다면 정말 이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연등을 보면 높은 학점과 연애 성공이 가장 흔하게 적혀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작년 연등제 때 연등에다 이천이십삼 년이 무던한 해가 되길 바란다고 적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사건에 많이 휘둘렸어서 그렇게 적었던 것 같아요. 다른 것들에 비해 비교적 소박한 소원이라 그렇겠지만 저는 작년에 적은 소원이 완전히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올해 소원은 저도 아직 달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적어볼까 합니다. 무던한 한 해가 아니라 기억에 남을 법한 특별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요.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더라도 부딪히고 배우면서 더 성장하는 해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새로운 분야의 공부를 시작한다거나 안 가본 곳으로 여행을 떠난다거나 하는 모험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보편적으로 다 원하는 소원도 물론 그 이유가 있겠지만 본인만의 목표를 세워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사 년의 시간이 더 흘러가기 전에 이번 해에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생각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남은 노래 두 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모든 게 멈춰선 길 한가운데 누워서 빗속에 놓인 우리를 바라보자. 너무하게도 요즘 날씨는 나에게 또 너에게 슬픔을 가져다 주곤 하지만 두 손에 담겨진 것 다 빼앗기고 내 눈동자를 들여다볼 때 비춰진 저 등불이 진짜일까 허영일까 절망은 우리에게 무뎌질까 부서질까 영원할까 사라질까. 너의 두 눈엔 민들레꽃 잔잔한 노을 한 걸음 마음에 비친 달 그림자 어둠을 타고 마시는 우리들. 여름에 태어난 너는 어떻게 이토록 자그마한 우연 없이도 날 믿을까? 너무하게도 요즘 날씨는 나에게 또 너에게 슬픔을 가져다 주곤 하지만 너의 두 눈엔 민들레꽃.
How come my day be bad when I'm with you? You're the only one who makes me laugh. So how can my day be bad? It's a day for you. Mm. Lately, life's so boring. I've been watching Netflix all day long. I thought there would be No things left to watch, so I let myself out. Mm-mm-mm. When I went to the park, I recognized you at a glance. Face to face, we just smiled. We already know that we'll be together. We'll be together. How can my day be bad when I'm with you? You're the only one who makes me laugh. So how can my day be bad? It's a day for you. Oh, baby. Coffee in the morning, you and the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는 봄, 그리고 꿈과 소망의 키워드와 어울리는 노래로 선곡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김서현, 기술의 김우전, 함께한 저는 남소희였습니다.